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친구입니다. 예, 추워요. 너무 지금 너무 추워요. 지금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그때 이거예요. 자, 가자.
두 친구.
자, 혜민아 가자.
뭐야? 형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. 에? 뭐하는, 뭐냐 또 오늘? 아! 야! 잠깐만! 와, 씨! 야이씨.
어, 저 어떡해.
뭐냐? 뭐야? 아니 진짜 구라. 야, 씨, 진짜. 아니 잠깐만. 너 콧물 나. 나 존나 깜짝 놀랐어. 또라이냐? 뭐? 병신 같은 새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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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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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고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야, 침이랑 코랑 존나 묻었어 진짜. 아, 왜 그러는 거야 병신. 아 왜? 아!
한석규 보여주세요, 형님.
그래, 너 얼마 전에 생일이었으니까 생일 선물로 영상 하나 남겨줄게.
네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, 형님.
에이씨, 진짜 요즘 안 하려 그랬는데. 안녕하세요, 한석규입니다. 아, 야, 이나가. 아유, 이 새끼 얼마 전에 너 생일이었더라. 야, 나 너 생일 경...
까불지 마십시오.
이거 내 세상에 아닌 것 같은데. 완전 나가린. 아.
너 나 좋아하냐? 너 나 좋아하냐?
두친구. 아, 수빈아, 뽀시기 맞다.
뭐야? 뭔데?
모시기 형 왔대.
그래? 조져버려.
야, 오랜만이다. 왜 그래 또? 왜 그래, 씨발 무섭게. 야, 왜 그래, 오랜만에 만나갖고 씨발. 왜 그러냐고. 어? 아, 왜 그러냐고. 아이씨. 왜, 왜 그래, 왜 그래?
야, 마스크 벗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그래. 안녕하세요, 우리 두친구 구독자 여러분. 오랜만이죠? 꼬시기 형이에요. 야, 이, 야, 이 씨발놈아! 아이, 아이, 씨발놈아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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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잖아! 야! 야! 야, 이거! 야, 야! 야, 이 뒤져. 개새끼야. 해! 해! 하자고, 씨발! 야! 해, 씨발! 해! 해! 더해! 더해, 이 개새끼야, 더해! 더해, 이 씨발놈아, 더해! 왜 혀까지 돌려, 혀까지, 야! 야, 혀까지 돌려! 씨발, 해! 똑같은 새끼들. 아이, 씨발, 하자고! 에이, 씨발, 야, 바지도 벗고 다 해! 안 할란다. 아! 아! 아, 팔, 팔! 팔! 아!
아,
어, 저, 어. 재밌냐? 야, 아이고, 넘겨. 이거 선수 출신이야. 해?
그만해, 야. 그만. 그만하자, 마. 야, 똥 냄새 나, 지금. 똥 냄새 난다고. 그만, 그만 찍어, 아. 씨발. 그만 찍어, 이씨. 야! 헤어져!
두친구.
왜? 왜 자꾸 그냥 와, 너네는? 뭐 째려봐 또? 야, 또 째려봐? 째려보는 거야? 뭔데? 아이, 뭐냐고!
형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모과형입니다.
마스크 벗고 하셔야지 또. 아이.
잠깐. 뭐야? 오늘 뭐야? 째려보기야 뭐야?
아니 그냥 아니 형 인사하러 왔어요 그냥.
장난치는 거 아니고.
아이 진짜로요.
어?
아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모과형입니다.
아우 좋아요.
아, 씨발! 아, 침 씨발 개 개새끼! 야, 씨발놈아! 갖다가 면도를 하거라! 아, 씨, 새끼야. 이 새끼 침이 이쪽으로 침. 컨텐츠가 이런 게 어디? 아, 개새끼! 씨발, 개새끼야. 아이, 제발 왜 자꾸 묻히냐니까, 이 씨발아. 뭐, 이거 뭐야? 야, 씨!
어, 어, 격정적이다. 격정적이다.
아, 씨발!
아! 아, 그만 찍어!
야, 죽을 것 같다!
아, 씨발! 씨발놈아, 야.
아, 어, 어.
아, 이런 거 좀 하지 마. 아, 병 새끼야. 이런 거 좀 하지 마. 아, 뽀뽀를 왜 해? 아, 기분 좀 이상한데? 야.
저런 병신이 멋있는 척을 하고 가고 있어, 이 병신이가.